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여긴 진짜 최근에 확 달라졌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곳입니다. 예전엔 그냥 조용한 호수였고 솔직히 일부러 찾아갈 이유까진 없던 곳이었는데요. 지난 1, 2년 사이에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입장료 없습니다. 주차비도 없습니다. 천천히 걸어도 부담 없는 곳입니다. 바로 경기도 안성에 있는 금광호수 하늘전망대와 하늘탐방로입니다. 서울에서 출발하면 차로 약 1시간 반 정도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막상 도착해보면 아, 이 정도면 당일치기로 딱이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조금만 걸어가면 눈앞에 독특한 구조물이 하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 보면 저게 뭐지 싶은데요. 상모놀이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나선형 전망대입니다. 높이는 약 25m. 숫자로 들으면 높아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올라가 보시면 경사가 완만해서 숨차거나 무릎에 부담 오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연세 있으신 분들도 중간중간 쉬엄쉬엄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나선을 따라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풍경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처음엔 나무 사이로 호수가 보이고 조금 더 올라가면 수면이 넓게 펼쳐지고 마지막 정상에 서는 순간 금광호수 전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때 대부분 이런 말씀하세요. 아, 잘 왔다. 사방이 탁 트여 있어서 답답했던 마음이 그 자리에서 풀리는 느낌입니다. 사진으로 보면 예쁘지만 직접 서보면 사진보다 훨씬 큽니다. 훨씬 시원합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오면 하늘 탐방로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이 길이 또 정말 좋습니다. 호수 바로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 물과 하늘 사이를 걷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이 탐방로는 박두진 문학길과 연결되어 있어서 걷다 보면 시인의 시 구절이 하나씩 눈에 들어옵니다. 억지로 읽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풍경 보다가 문득 눈에 들어오는 문장 하나, 그게 이상하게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전체 코스 길이는 약 2.2km 정도, 왕복이 부담스러우면 중간까지만 걸었다가 돌아와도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특히 올해 새로 만들어진 수변공원이 정말 괜찮습니다. 벤치가 많고 데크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걷다가 앉아서 호수만 바라보고 있어도 그 자체로 여행입니다. 아침에 가면 호수 위에 물안개가 살짝 끼는데 그 풍경이 정말 몽환적입니다. 해질 무렵에는 햇살이 수면에 반사돼서 황금빛으로 물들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게 입장료 무료입니다. 요즘 어딜 가도 입장료, 주차비 이것저것 다 받는데 여기는 정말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괜히 돈 쓰는 여행이 아니라 마음 편한 여행이 됩니다. 산책을 마치고 나면 배가 슬슬 고파지죠. 차로 10분 정도만 이동하면 우렁쌈밥으로 유명한 집이 하나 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집밥 같은 느낌이라 어르신들 입맛에 잘 맞습니다. 식사 후에는 호수 바로 앞 전통찻집에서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오늘 걸었던 풍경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 순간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멀리 갈 필요 없네. 이게 진짜 여행이네. 이게 바로 금광호수가 주는 매력입니다. 힘들지 않고 돈 많이 들지 않고 그래도 분명히 어디 다녀온 느낌이 남는 여행. 첫 번째 장소로 이만한 곳 정말 드뭅니다. 자, 첫 번째 장소에서 자연과 여유를 충분히 느끼셨다면 이번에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처음 도착하는 순간 대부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요? 여권 안 들고 왔는데.
여기 한국 맞아? 서울에서 멀지도 않고 비행기 탈 필요도 없는데 갑자기 일본 한복판에 떨어진 것 같은 곳. 바로 경기도 동두천에 있는 니지모리 스튜디오입니다. 요즘 엔화 약세 때문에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 정말 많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니어분들께는 비행시간, 공항 대기, 숙소 이동 이게 다 부담이 됩니다. 그런 분들께 이곳은 정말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니지모리 스튜디오는 단순한 테마파크가 아닙니다. 에도 시대 일본 마을을 거의 완벽하게 재현해 놓은 대규모 야외 세트장이자 체험형 문화 공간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붉은 도리, 나무로 만든 간판들, 자갈길, 은은하게 들리는 일본풍 음악, 걸음을 몇 발짝 옮기는 것만으로도 아, 일본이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곳이 더 흥미로운 건 원래 영화와 드라마 촬영을 위해 만들어진 정식 세트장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건물 하나하나 골목 하나하나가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겉만 비슷하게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일본 전통 마을 구조를 그대로 옮겨놓은 느낌이에요. 천천히 걷다 보면 작은 다도실, 전통 서점, 일본식 욕탕 공간, 소품 가게들이 이어집니다. 굳이 뭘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여행입니다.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어디서 찍어도 배경이 전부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진짜 매력은 해질 무렵부터 시작됩니다. 해가 서서히 지고 조명이 하나둘 켜지면 낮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됩니다. 조명이 과하지 않고 은은해서 마치 일본 드라마 속 한 장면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특히 겨울이나 눈 오는 날에는 정말로 말 그대로 영화 세트장을 걷는 기분이 듭니다. 괜히 멀리 안 나와도 되겠네 라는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걷다 보면 출출해질 시간도 되죠. 이 부분이 또 중요한데요. 니지모리 스튜디오는 먹을 게 정말 다양합니다. 라멘, 우동, 오코노미야키, 꼬치구이, 일본식 디저트까지. 그냥 테마만 일본인 게 아니라 맛도 꽤 신경 쓴 곳입니다. 물론 미식 여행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여기 와서 먹을 만하다라는 생각은 충분히 듭니다. 카페도 여러 곳 있어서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사람 구경, 풍경 구경하기에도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 꼭 알고 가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입장료가 있습니다. 평일 기준 약 2만 원, 주말과 공휴일은 약 2만 5천 원 정도. 무료는 아니지만 하루 종일 천천히 둘러보면서 사진도 찍고 식사도 하고 산책도 한다고 생각하면 납득 가능한 수준입니다. 대중교통도 생각보다 편합니다. 지하철 1호선 지행역에서 내려 버스로 약 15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자차 이용하셔도 주차 공간은 비교적 여유 있는 편입니다. 이곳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체력 많이 쓰지 않고 멀리 가지 않아도 확실히 다른 세상에 다녀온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걷는 거리도 부담스럽지 않고 계단이나 오르막도 많지 않아서 천천히 둘러보기에 좋습니다. 해외여행이 조금 망설여지신다면 이번에는 니지모리 스튜디오에서 가벼운 일본 여행 한번 경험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만족스러웠다, 이 말 많이들 하십니다. 자, 앞에서 이국적인 분위기의 여행지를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결이 다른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날씨 걱정, 계절 걱정 전혀 하지 않아도 되는 장소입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바람 부는 날, 혹은 몸이 좀 무거운 날에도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는 곳.
바로 경기도 부천에 있는 수피아 식물원과 한국만화박물관입니다. 이 두 곳은 서로 걸어서 10분 거리라 동선이 정말 좋습니다. 지하철에서 내려서도 도보로 이동 가능하고 실내 중심 코스라 겨울철, 장마철 혹은 한여름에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수피아 식물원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식물원이라고 하면 좀 밋밋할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다릅니다. 수피아 식물원은 2022년에 개장한 비교적 새로운 식물원입니다. 그래서 시설이 굉장히 깔끔하고 동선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바깥의 차가운 공기나 답답했던 마음이 한 번에 풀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따뜻하고 습한 공기, 초록빛 식물들, 은은한 자연의 향기, 마치 겨울 한복판에서 봄속으로 들어온 느낌입니다. 식물원은 관엽원, 향기원, 수생원 등 여러 테마 공간으로 나뉘어 있고 430여 종의 식물들이 공간마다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사람이 붐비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안에서 천천히 걸어도 앞뒤로 치이거나 서둘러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니어분들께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천천히 내 속도대로 걷고 쉬고 바라볼 수 있다는 것. 1층 산책로도 좋지만 이곳의 숨은 매력은 2층 스카이워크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온실 풍경은 전혀 다른 느낌을 줍니다. 식물들 위를 살짝 떠서 걷는 것 같은 기분, 바쁜 생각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곳곳에 벤치와 쉼터도 많아서 중간중간 앉아 쉬기 좋고 카페 공간도 잘 마련돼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식물들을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앉아있는 시간. 이런 시간이 요즘 정말 귀합니다. 그리고 이 식물원이 더 특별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야간 개장입니다. 특정 기간에는 저녁 시간에 조명과 음악이 더해져 낮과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빛에 비친 식물들, 어둠 속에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숲. 여기가 진짜 한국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식물원 관람을 마치고 걸어서 10분만 이동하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바로 한국만화박물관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아이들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60대, 70대 분들께 더 강력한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여러분의 어린 시절과 젊은 시절이 그대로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나 어릴 때 봤던 건데. 대한민국 최초의 만화부터 신문에 실렸던 시사 만화, 추억의 만화방 코너까지 그 시절 쪼그려 앉아서 만화책 보던 기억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전시는 글로만 설명하지 않습니다. 직접 보고, 직접 느끼고, 직접 앉아서 만화책을 읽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완만한 동선, 넓은 통로 덕분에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큰 부담 없이 관람 가능합니다. 특히 만화 도서관 공간은 꼭 한번 들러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수천 권의 만화책이 자유롭게 비치되어 있고 조용히 앉아 마음 가는 대로 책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시간이 정말 천천히 흐릅니다. 누가 재촉하지도 않고 눈치 볼 필요도 없습니다. 식물원에서 몸이 풀리고 만화박물관에서 마음이 풀리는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보 하나, 입장료입니다. 수피아 식물원은 성인 기준 3,000원, 하지만 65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무료입니다. 한국만화박물관 역시 시니어 할인 혜택이 있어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하루 일정으로도 좋고 반나절만 다녀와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코스입니다. 이 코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몸과 마음이 둘 다 편해지는 여행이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어떻든 계절이 어떻든 언제 가도 실패 없는 코스, 부천 수피아 식물원과 한국만화박물관. 오늘은 좀 편하게 쉬고 싶다. 그럴 때 가장 먼저 떠올려도 좋은 장소입니다. 자, 앞에서는 실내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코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조금만 밖으로 나가면 마음이 천천히 정리되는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경기도 안산 구봉도 낙조전망대와 대부도의 솔길입니다. 이곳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걷고 싶다, 말없이 바다를 보고 싶다, 그런 날에 딱 어울리는 곳입니다. 구봉도라는 이름은 9개의 봉구리가 이어져 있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 섬 자체가 크지 않고 전체적으로 완만한 지형이라 시니어분들도 무리 없이 걸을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몇 분만 걸어 들어가면 곧바로 바다와 소나무 숲이 함께 펼쳐집니다. 이 길이 바로 대부도의 솔길 1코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길을 걷다 보면 말이 줄어듭니다. 굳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바닷소리, 바람소리, 솔잎 스치는 소리만으로 충분히 마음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길은 잘 정비되어 있고 흙길과 데크길이 섞여 있어 무릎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중간중간 벤치도 많아 쉬엄쉬엄 걷기에 참 좋습니다. 조금 걷다 보면 개미허리 아치교가 나타납니다. 이 다리는 물때에 따라 완전히 다른 풍경을 보여줍니다. 만조일 때는 아치교 아래로 바닷물이 가득 차 마치 다리가 바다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고, 간조일 때는 드러난 갯벌과 어우러져 또 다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사진으로 보면 예쁘지만 직접 보면 생각보다 훨씬 고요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으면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구봉도 낙조전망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은 안산 12경 중 하나로 꼽히는 서해 최고의 노을 명소입니다. 전망대에 서는 순간 시야가 확 트입니다. 앞에는 끝없이 펼쳐진 서해 바다, 뒤에는 조용히 감싸는 소나무 숲, 그리고 해가 천천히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서해의 노을은 동해와 다릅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하늘과 바다를 물들입니다. 주황색, 붉은색, 보랏빛이 겹겹이 쌓이며 하늘 전체가 하나의 그림이 됩니다. 이 장면 앞에서는 누구나 말이 없어집니다. 사진을 찍다가도 어느 순간 그냥 가만히 서서 바라보게 됩니다. 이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참 잘 살았다. 힘들었지만 여기까지 왔구나. 이곳의 노을은 단순히 예쁜 풍경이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고 부부가 나란히 앉아 아무 말 없이 노을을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노을을 충분히 감상하셨다면 같은 길로 돌아가셔도 좋고 체력이 괜찮으시다면 솔길을 따라 조금 더 걸어보셔도 좋습니다. 이 길을 걷다 보면 할매바위, 할배바위 같은 이름 붙은 바위들도 만나게 됩니다. 예전 어촌 사람들이 이 바위들이 마을을 지켜준다고 믿었다는 이야기도 전해 내려옵니다. 길이 험하지 않아서 걷는 자체가 부담이 되지 않고 바다를 옆에 두고 걷는 느낌이 참 편안합니다. 주차는 무료이고 입장료도 따로 없습니다. 서울에서 차로 약 1시간 반, 대중교통으로도 충분히 접근 가능하지만 시간 여유를 두고 움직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 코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마음이 조용해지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자극적인 여행지가 너무 많습니다. 사진은 예쁜데 돌아오면 더 피곤해지는 곳도 많지요. 하지만 구봉도 낙조전망대와 대부도의 솔길은 다릅니다. 다녀오고 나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쉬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한 해를 정리하고 싶을 때 혹은 생각이 많아질 때 이곳의 노을은 아무 말 없이 큰 위로가 되어줍니다. 서울 근교에서 이 정도의 노을과 이 정도의 고요함을 함께 만날 수 있는 곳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한 번 가면 두 번, 세 번 다시 찾게 되는 장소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행지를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곳들이 자연과 이국적인 분위기, 그리고 마음을 쉬게 해주는 공간이었다면 마지막 이곳은 걷는 재미와 풍경을 동시에 잡은 장소입니다. 바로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마장호수 출렁다리입니다. 이곳은 2018년 처음 개방되었을 당시 국내 최장 보도교라는 이름으로 전국적인 화제를 모았던 곳이죠. 총 길이 220m. 숫자로 들으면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걸어보면 생각보다 꽤 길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막상 다리 위에 올라서면 길다는 느낌보다 시원하다는 느낌이 먼저 듭니다. 다리가 호수 한가운데를 곧게 가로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쪽으로는 잔잔한 호수 물결이 펼쳐지고 주변을 둘러싼 숲이 사계절 내내 다른 색으로 바뀝니다. 다리 중간에는 투명 강화 유리로 된 구간도 있습니다. 아래로 호수가 그대로 내려다 보여 처음엔 살짝 긴장되실 수도 있지만 안전성은 철저하게 검증된 구조라 천천히 걸으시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실제로 이 다리는 성인 1000명 이상이 동시에 올라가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강풍이나 지진에도 안전 기준을 충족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경험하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넌 뒤에는 마장호수를 따라 조성된 데크 산책로가 이어집니다. 전체 둘레는 약 4. 몇 킬로미터 정도, 한 바퀴를 전부 도셔도 좋고 체력에 맞춰 반 바퀴만 걷고 돌아오셔도 충분합니다. 이 산책로의 좋은 점은 억지로 빨리 걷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중간중간 벤치도 많고 호수를 바라보며 잠시 멈춰 서도 누가 뭐라 할 사람 하나 없습니다. 봄에는 연두빛 새순이, 여름에는 짙은 녹음이, 가을에는 호수에 비치는 단풍이, 겨울에는 고요한 설경이 이 길을 채웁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같은 길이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출렁다리 주변에는 식사할 곳도 비교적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막국수, 감자 옹심이처럼 부담 없는 메뉴들이 많아 산책 후 식사까지 한 번에 해결하기 좋습니다. 입장료는 무료이고 주차장도 잘 마련되어 있어 서울에서 1시간 남짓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서울 근교 당일치기 여행지 6곳을 잠깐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완전히 새롭게 변신한 안성 금광호수 하늘 전망대. 두 번째, 여건 없이 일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동두천 니지모리 스튜디오. 세 번째, 겨울에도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부천 수피아 식물원과 한국만화박물관. 네 번째, 노을로 마음을 정리하게 되는 안산 구봉도 낙조전망대와 대부도의 솔길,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걷는 재미와 풍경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파주 마장호수 출렁다리, 이 6곳의 공통점은 멀지 않다는 점입니다. 서울에서 한두 시간이면 충분히 닿을 수 있고 무리한 일정 없이 당일치기로 다녀오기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공통점은 몸보다 마음이 먼저 쉬어간다는 점입니다. 요즘 여행은 너무 바쁘고 너무 빽빽해졌습니다. 사진은 많이 남기지만 정작 돌아오면 더 피곤해지는 경우도 많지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장소들은 속도를 늦춰도 괜찮은 곳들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굳이 다 보지 않아도 되는 여행지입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께 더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6곳 중에서 가장 마음이 끌렸던 곳은 어디였나요? 이미 다녀오신 곳이 있다면 그때의 느낌이나 작은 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한 줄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다음 여행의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눌러주시고요. 함께 가고 싶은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